스튜디오에 있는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 뭐야 이, 이 치킨을 먹고 밥도 먹고.
자, 그러면 이 한 라인은 얼마일까요? 월세 한화로 한번 맞춰보세요.
삼천.
삼천 쫙 올리고 up. 자, 이 양옆에 집들입니다.
일억.
일억 쫙 올릴게요.
십이억?
십이억까지도 안 가고 십삼억까지도 안 가요.
십일억?
십일억에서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.
십일억 오천.
그렇죠, 십이억.
Hi, can I please get um, uh, iced Americano grande size? Um, an extra ice, please. 대박.
정중앙을 반토막을 생각하세요. 그러면 해가 떠오르니 두 번째 모형부터 하시고 정말 생활적이다. 이때
They would have like an arranged fight, and two of the men.
어, 가보실게요. 그 안에 석기시대 초콜릿 예쁜 벽에 다 담아서 팔아요. 어, 좋아요? 이분 많이 볼 거예요. 이 까마귀들이 우리나라 다음 분 찍으실 분?
많이 못 찍긴 하는데.
일단 지금 건물 하나 가지고
눈을 어떻게 뜯어야 되지 여기?
멋지다.
편하게 돈 벌고 싶거든요 저는. 대박.
이벤트 같죠?
네. <laughs> 아이고. 와우.
일면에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 역구, 영국 사람들은 그 여권 일면을 가져가서 펼쳐가지고 인증샷 찍었던 곳이에요. 오토바이 서 있는데 보이시나요? 저 끝에 맞은편에 저 오토바이 쪽에서 여기를 보면 <laughs> 좋아 좋아 좋아. <laughs> 좋아요. 저 집도 한번 보면서 어, 한 손 들고 만세도.
아 진짜 그거 완전 북촌 한옥마을이잖아요. 여기 너무 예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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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너무한다 진짜.
어머, 쟤 왜 저래?
Go, go, go! Funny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Nice smile.
<laughs>
Yeah, or um, just adjust it. Pull, pull the thing up, so just to shorten it.
It's X X X L, it says.
보세요. 자, 이 문이 Kissing Gate라고 했잖아요. 이름이 왜 그러냐? 지금 양옆에 뭔가 부딪히는 게 뽀뽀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Kissing Gate.
저도 한 번 만졌는데 맥마름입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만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자, 손 오실 분 다시 한번 만져보시고요. 주셔도 괜찮으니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내리시기 전에 이제